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8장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8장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시겠는데요. 자, 요한복음 8장 말씀은 간음하다 잡혀온 여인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 죄 가운데 있었던 여인을 용서해 주시고 또 품어주시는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엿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세상의 빛으로 오셨고 하나님이시며 참 진리의 빛이 되신다. 그것을 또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런데 그러한 사람들은 그런 예수님을 돌로 치고 배척하려고 하는 모습이 우리는 또 말씀 안에 담겨 있습니다. 자, 우리 요한복음 8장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제8장. 예수는 감람산으로 가시니라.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백성이 다 나아오는지라. 앉으사 그들을 가르치시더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주여, 없나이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바리새인들이 이르되,
네가 너를 위하여 증언하니 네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도다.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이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너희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아니하노라.
만일 내가 판단하여도 내 판단이 참되니 이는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심이라. 너희 율법에도 두 사람의 증언이 참되다 기록되었으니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자가 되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느니라.
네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하고 내 아버지도 알지 못하는도다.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이 말씀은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에 헌금함 앞에서 하셨으나 잡는 사람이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로라. 다시 이르시되
내가 가리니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겠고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그가 말하기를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하니 그가 자결하려는가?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하였노라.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 죽으리라.
네가 누구냐?
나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여 온 자니라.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말하고 판단할 것이 많으나 나를 보내신 이가 참되심에 내가 그에게 들은 그것을 세상에 말하노라.
그들은 아버지를 가리켜 말씀하신 줄을 깨닫지 못하더라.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이 말씀을 하심에 많은 사람이 믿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말하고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서 들은 것을 행하느니라.
우리 아버지는 아브라함이라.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아브라함이 행한 일들을 할 것이거늘 지금 하나님께 들은 진리를 너희에게 말한 사람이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너희 아비가 행한 일들을 하는도다.
우리가 음란한 데서 나지 아니하였고 아버지는 한 분뿐이시니 곧 하나님이시로다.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니라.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너희 중에 누가 나를 죄로 책잡겠느냐? 내가 진리를 말하는데도 어찌하여 나를 믿지 아니하느냐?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우리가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 또는 귀신이 들렸다 하는 말이 옳지 아니하냐?
나는 귀신 들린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를 공경함이거늘 너희가 나를 무시하는도다. 나는 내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나 구하고 판단하시는 이가 계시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지금 네가 귀신 들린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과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네 말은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리라 하니 너는 이미 죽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보다 크냐? 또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너는 너를 누구라 하느냐?
내가 네게 영광을 돌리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거니와 내게 영광을 돌리시는 이는 내 아버지시니 곧 너희가 너희 하나님이라 칭하는 그이시라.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되 나는 아노니 만일 내가 알지 못한다 하면 나도 너희같이 거짓말쟁이가 되리라. 나는 그를 알고 또 그의 말씀을 지키노라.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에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네가 아직 50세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그들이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아멘. 요한복음 8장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셨는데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현장에서 음행의 죄를 범하고 있던 여인을 잡아서 예수님 앞으로 데려온 겁니다. 그리고는 예수님께 물어보죠. 율법에서는 이렇게 음행 죄를 지은 여인을 그 자리에서 돌로 쳐 죽이라 이야기를 하는데 이 여인을 어떻게 해야 하느냐? 이제 예수님께 물어보는 겁니다.
몰라서 물어보는 게 아니죠. 오히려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하는 겁니다. 율법에는 이렇게 죽이라고 하는데 예수님 당신은 어떻게 하라고 하는 거냐? 당신은 사랑하고 용서하라고 말했는데 그럼 그대로 해야 되는 거냐? 그러면 당신은 율법보다 모세보다 더 큰 사람이냐? 아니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예수님을 시험하고 올무에 가두려고 하는 그런 악한 마음으로 이제 예수님 앞에 데려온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는 몸을 굽혀 땅에 글씨를 쓰시죠. 뭐라고 글씨를 쓰셨는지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아서 알 수는 없지만 아마도 예수님께서 각자의 허물들을 그 안에 쓰지 않았을까, 그렇게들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아무튼 글씨를 쓰고 계실 때 사람들이 그걸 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는 예수님이 그 서기관과 율법학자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 말을 듣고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가만히 있다가 자기 손에 들고 있던 돌을 내려놓고는 각자 자기의 길로 가버리고 맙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 이들은 누구냐? 주변에서 사람들이 볼 때 누구보다도 거룩하고 정결한 자라고 여겨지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자라 할지라도 예수님 앞에 나아가면 누구도 돌을 던질 만한 자격이 없는 자라고 하는 것이지요. 자기 손에 쥔 돌을 다 내려놓고 떠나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한번 돌아보게 돼요. 우리는 자기 스스로는 자기 자신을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앞에 나아가면 내가 어떤 존재인지가 그대로 드러나는 것이죠. 바로 이게 예수님 앞에서의 우리의 모습, 십자가 앞에서의 우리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볼 때 정결하다, 깨끗하다, 나는 괜찮다, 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예수님 앞에 서면, 십자가 앞에 나아가 보면 우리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 우리 안에 얼마나 큰 허물을 들고 있는지, 우리 안에 쥐고 있는 이 돌을 던질 자격이 얼마나 없는지를 우리로 하여금 깨달아 알게 되지요. 죄인인데 누가 누구에게 돌을 던지고, 누가 누구에게 손가락질하고, 누가 누구에게 정죄하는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겠는가 말입니다. 우리 모두는 다 죄인이기에 서로 정죄할 자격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 앞에 서게 되면 자기 안에 가지고 있는 돌도 내려놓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 앞에서 오늘 이 말씀을 비춰보며 우리도 한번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내 안에 누구를 향해 던지고자 하는 돌이 없는가? 내가 누군가를 정죄하고 비판하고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내 안에 웅크리고 있는 그 돌이 내 안에 없는가? 그리고 내 손에 들려진 그 돌을 던질 만한 자격이 내겐 있는가? 우리가 그것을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서 내 안에 있는 가지고 있는 돌들을 내려놓고 주님이 주시는 사랑과 용서를 품고 주님의 은혜 안으로 우리가 더욱더 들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정죄하고자 하는 마음, 비판하고자 하는 마음 주님 앞에서 내려놓고 주님이 나를 용서하시고 나를 사랑해 주셨듯 나도 다른 이들에게 사랑을 흘려보내고 주님의 마음을 흘려보낼 수 있는 그런 통로가 오늘 우리 주님 앞에 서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 그리고 또 말씀해 보니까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라고 하셨습니다. 빛이라고 하는 것은 어둠을 밝히는 것이지요. 어디로 가야 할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은 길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방황하지 않는 것이지요. 어둠에 다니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 예수님이 비춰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하실 때 배경은 초막절입니다. 이 초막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광야의 시간을 가졌던 그때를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40년 동안 광야의 길을 걸었을 때 어디로 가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리고 길을 잃은 모습이었죠. 그런데 그들에게 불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해 주시고 그들이 나아가야 할 바를 주님이 인도해 주셨습니다. 바로 그 빛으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디로 가야 할지를 모르고 무엇을 향해 나아갈지 모르는 그런 우리의 삶과 모습 가운데 예수님이 오셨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을 비춰주시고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밝혀주시며 우리가 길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럼 어떤 어둠으로부터 우리를 비춰주시느냐? 빛을 잃어서 죄 가운데 빠져 헤매고 모든 것들이 잃어버리는 바로 그 죄의 자리에서 우리를 비춰주시고 그곳에서 건져주시고 빛 가운데로 주님이 허락하시는 구원의 기쁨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예수님 외에는 다른 곳에서 빛을 얻을 수 없고 길을 찾을 수 없고 나아갈 수가 없는 것이죠.
예수님을 분명히 믿고 따르고 그 길로 나아갈 때 우리는 길을 잃어버리지 않고 주님이 인도하시는 빛 가운데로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구원의 빛이요 생명의 빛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 빛으로 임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우리가 마음에 모시고 그 주님과 함께 더욱더 빛 가운데로 걸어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붙들고 우리 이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사랑 안에서 정죄하고 비판하고자 하는 마음 내 안에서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허락하시는 구원의 빛, 생명의 빛 가운데로 나아가 예수님만 바라보고 빛 가운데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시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